우와. 우와. 응. 당장 뿌려야 되겠다. 무섭다며. 우와.
아니야, 팀 아니야. 동호회야. 배불뚝이 아재들이. 장난 아니야?
와우. 차가 없네, 진짜?
어, 이거 통제야. 폴리지에가 막았어.
와. 와. 너무 멋있게 생겼잖아.
특히 위에 올라가 보자.
그래?
또 위에 안 가봤잖아.
아.
판테온 갈까? 판테온? 응. 벌써 써 있어.
와.
어, 벌써 지금 하고 있어. 일로 와.
우와.
파는 건가 다?
Può pagare anche con la carta di credito, eh?
저 물통 사고 싶은데?
Questa è misura unica. Questa è misura unica.
형이랑 어색해서 싫다. 속도가 생명?
여기서부터 팔 킬로미터 뒤에 이제 꼬린이라는 거잖아.
응. 얘는 진짜 못 앉았다. 브이아이피네.
지로디 옷 입은 거 같아.
이게 무슨 미리 신청하면은 사전 코스 이렇게 타고 이런 게 있나 봐.
아,
약간 여행 투어 이런 시스템 같이.
좋다.
상징적이야. 로마에서 피니시하는 게. 맨날 여기서 피니시하는 게 아니야. 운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공식 오피셜만 있고 그 진짜 카스텔리나 이런 건 거기 가면 있나? 이게 여기야 이제.
출퇴근길인데?
오늘 일요일이야.
아, 완전. 풍경이. 이름이 뭐라고?
몰라.
<laughs>
<laughs> 몰라, 그냥 온 거야.
역 이름이 뭐였지?
몰라. 까먹었어. 여기는 바. 사들고 가서 안 나봐.
음. 그냥 저기 가자. 내가 아까 가자고 했던.
어, 가, 가. 빨리 와줄래?
When you finish off it, this is perfect.
아.
Thank you guys, enjoy.
Thank you.
Grazie. Grazie, cheers.
통제야?
이제 통제하는 것 같아.
스폰서?
어, 얘 뭐야? 스카, 스카티.
예! 와우!
와, 사람 진짜 많아. 다 큰 성인이야. 그래, 이런 애들 해주는 거야. 그런 애기들.
좋겠다.
귀엽네. 너 적으라고 이제.
아, 포가차. 어, 여기 팬분이 계시네.
어디?
여기.
어,
여길로 올 것 같아.
아니야. 지금 이제 보라야. 보라차가 들어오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쪽으로 올 것 같아.
아직 멀었어.
아씨, 멀었어?
왜냐면은 팀이 내가 아는 것만 해도 지금 한 네 개 남았거든?
그럼 저쪽이야.
이네오스랑, 이네오스랑 비스마랑 비스마랑 유에이랑 한 세 개는, 세네 개 남았어.
맨디로 간다.
이제 얼마, 거의 다 왔어. 여기서 이제
그럼 이 버스도 경기 시작하면 같이 움직여?
글로 가. 어.
비스마! 기종아, 빨리 와!
네,
야, 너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야, 어디가? 어디가 자꾸?
나 여기서 왜 화를 내고 그래. 나 저기 있었잖아.
아, 여기 진짜 아직 멀었어.
야, 빨리 빨리 빨리. 흥분했어. Oh my god.
저기다 댈 거야.
누구?
저기다 댈 거라고.
어디?
여기 아직 못 보면 여기 너무 앞이야.
아, 그럼 절로 갈까? 어, 유메이. 와!
줄이 아무것도 없잖아.
아.
얘네만 넓어.
어. 아, 너무 신기해. 와, 사람 진짜 많아.
뒤로 못 나가.
잘생김. 이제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조심해.
쟤 조나단 밀란. 어. 야. 밀란.
아! <laughs>
Di chiudere la linea ritorna a Paco.
Grazie Paolo per
약간 조교야.
조교인데?
어.
이걸 펴야 되나 봐. 괜히
아니야, 피면 존나 빵모야.
빵모로 쓰는 거 아니야?
빵모야?
어. 아!
이거야?
사실 이도 저도 아니야.
아니, 약간 올렸어 이렇게.
이, 이 모자는
그냥 쓰는 거야.
그냥 하루 일회용이야. 뭐야? 정말 등산 아줌마 같군. 좀 예쁜 걸로 만들 수 없었나? 어, 온다.
Questi sono, eccoli.
어, 온다.
Eccoli. Vai.
아, 코너를 잘못 봤다. 여기가 아니라 저기서 꺾네. 진짜 대형 축제다.
대축제지 뭐 완전.
어, 대축제야. 아까 지나가더라.
어. 이제 또 온다. 바로 온다.
어디, 어디?
아니다 아니다. 이미 이미 지나갔어 여기는.
그래, 이미 지나갔어.
Il gruppo ha lasciato poco fa sulla sinistra il Foro Romano,
로마노?
lungo via dei Fori Imperiali prosegue l'azione dei quattro battistrada. Portacolori della Tudor e compagni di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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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으로 보니까 아파.
다르지?
어.
눈으로 봐야 돼.
와.
카메라로 보면 안 돼.
To the peloton, the team of Tim Merlier as they continue with this relentless pursuit of the four riders.
네?
Jimmy Janssens This afternoon.
와, 보이지 이제?
어. 어, 온다, 온다.
됐다.
We will make our way round to get ourselves set for the second of our intermediate sprints of the afternoon.
여기다.
한 시간 반 여기 있는 거.
<laughs>
나 못 봤어. 와, 이제 본다.
아까 전에 이거를 왜 보냐고 힘들어가지고.
어? 그래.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
우와, 잡았어. 뺑뺑이 다 보고 야.
너무 힘들군.
다양한 장소에서 아주 야, 그 골고루.
<laughs> 본의 아니게 다양하게 아주 그냥 완전 즐기고 있어.
어, 개즐기네. 내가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즐길 줄이야.
축제를 완전 즐기고 있어. 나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즐길 줄은 몰랐어.
와, 시작, 중간, 끝 다 즐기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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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와, 대박. 와, 포가차 앞에 있는데?
어.
낙오자야? 도매인가?
어, 야, 쟤 낙차했나봐. 쟤 왜 저기 있어? 쟤 원래 스프린터인데?
그러게.
쟤 낙차했나봐.
어, 생명수다. 오늘만 만 육천구백. 근데 우리가 지금 여덟 시에 나와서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오십 분. 나 지금 숙소 가서 좀 잘 것 같아. 가서 샤워할 거야. 집 가자.
한 열한 시간 있었나, 밖에? 맛있겠다.
김밥천국 스타일인데.
그런가?
음.
<laughs>